안녕하세요, 불량개미입니다. 오늘 카페에다가 제가 종목을 한 10종목 가까이 올려놨는데 공부 한번 해보시라고, 뭐 이런 종목이 다 가는 건 아닙니다. 다 가는 건 아닌데 그냥 흐름이 좋은 것 같아서 올려놨는데, 뭐 아침에 오전에 올려놨기 때문에 반등이 나온 종목들도 있고 뭐 또 그렇지 않은 종목들도 있겠죠. 뭐 제가 이 종목을 또 다 진입하는 것도 아닙니다. 어떤 종목은 진입을 해서 수익 내는 종목도 있지만은 또 뭐 진입 자체를 아예 안 하는 종목도 있으니까 뭐 너무 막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한 번 정도 이렇게 그냥 훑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옵트론텍이라는 종목인데요. 첫 번째로 올려놨죠. 옵트론텍이라는 종목인데 보시면은 하방으로 가던 흐름이 여기서 추세를 돌렸거든요. 여기 보이시죠? 21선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왔어요. 이게 직전에 언덕까지 전고가의 물량까지 먹은 다음에 다시 이 240선을 지켜주는 형국에서 반등이 나왔어요. 그러면은 여기 전고자리죠. 이 자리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이 종목은 위로 우상향할 수 있는 흐름을 탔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목을 올려놨습니다. 참고로 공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물량들이 들어왔는데 아직 뭐 저쪽 바닥권에서 이렇게 다시 추세를 돌리면서 거래량은 안 터졌지만은 내일이나 이쯤 되면 한 번 정도 이렇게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여집니다. 그 다음에 가비아라는 종목 올려놨는데요. 가비아라는 종목은 뭐 수익을 내고 제가 나왔는데요. 이 가비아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장대가 이랬죠. 하방으로 가던 종목이 위로 뚫어 올려 가지고 여기 노란 선이 20선이거든요. 이 20선을 지지받고 다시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. 그러면 직전에 언덕 여기 있는 매물을 뚫어 올린 다음에 눌렀는데 장기 이평선 480선과 20선을 이탈 안 하고 다시 반등이 나오는 형국이죠. 이런 종목은 보통 또 요 자리를 이 매물을 먹었기 때문에 보통 요런 자리까지 반등이 1차적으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져서 이렇게 올려놓았습니다. 이 종목도 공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<coughs> 그 다음에 알체라는 종목인데요. <coughs> 뭐 알체라도 똑같죠. 이 보시면은 하방으로 가던 이 흐름이 뚫어 올려 가지고 이게 20선에서 위에 안착을 한 다음에 슈팅이 났는데 이 앞에 언덕까지 물량을 먹었어요. 먹고 눌림이 났는데 20선에서 자 궁뎅이 쌍바닥을 찍고 다시 반등이 나오는 그런 추세입니다. 이 종목 메타버스 관련주로 엮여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뭐 흐름이 좋죠. 손절선은 한 4만원 정도 잡으시고 목표가는 뭐 한 55,000원대나 1차적으로 한 53,000원까지 보셔도 이 종목은 무난할 것 같아요. 뭐 지금 메타버스가 잘 가고 있으니까 너무 많이 올라간 종목들은 추격하지 마시고 이제 가고 있는 종목들이 있죠. 그런 종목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kec라는 종목 아까 올려놨는데 kec라는 종목이 보시면은 튀었다가 이렇게 이런 흐름인데 이렇게 튀었다가 쌍봉 찍고 내려왔는데 여기서 다시 반등이 났는데, 요 만약에 이 종목은 요 21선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요런 자리만 지켜준다면은 요 근처에서 잡아서 한 번 더 슈팅을 요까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여집니다. 이 종목이 만약에 빠지려고 했으면 여기서 아예 출발 안 했겠죠. 20선을 맞고 아마 빠졌을 겁니다. 이렇게 올라오다가 기술적인 반동을 이렇게 맞고 빠졌어야 되는데 지금 치고 올려놨거든요. 올려놔서 여기 다 지자를 지켜주고 있으니까 이런 종목 여기서 안 빠지면은 20선이 다시 올라오면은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여지니까 한번 공부 한번 해보세요. 그 다음에 시큐브라는 종목인데요. 시큐브도 보시면은 이렇게 하방으로 가던 종목이 바닥권에서 이렇게 매집봉이 하나 들어온 다음에 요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뚫어놨죠. 그래서 제가 오늘 요까지 보라고 말씀했는데 <laughs> 뭐 흐름은 좋죠. 지금 내일 만약에 이 종목이 오늘의 종가 위에서 시작해 가지고 올라간다면 여기 위로 한 1450원을 뚫어 올릴 수도 있는 그런 자리로 보여집니다. 바닥권에서 이렇게 여기에 지금 어떤 행동이 요런 식으로 가다가 여기서 골을 파는 그런 행동이거든요. 골 파고 만약에 240선 위로 안착이 된다면 장기 평선 위로 480선이나 240선 위로 안착이 된다면 한 번 더 이렇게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보여지니까 이 종목도 관심 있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삼성출판사라는 종목도 뭐 매일 마찬가지죠. 이렇게 하방으로 가던 종목이 흐름이 쌍바닥을 찍고 짝꿍의 쌍바닥 장기 평선의 지지를 받았죠. 지지를 받고 이렇게 뚫어 올렸는데 여기서 안 빠지고 있습니다. 지금 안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여집니다. 뭐 요 저까지는 못 가더라도 요런 흐름이 나오면 한 요 정도까지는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물론 1차적으로 요런 자리에서 42,000원이나 42,100원 정도에서 저항을 한번 맞을 수도 있고요. 여기서 이제 뚫어 올리면은 요런 자리까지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49,000이나 8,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여집니다. 지금 흐름이 좋은 종목들이 너무 많은데요. 뭐 그 흐름 좋은 종목들이 잘 타면은 아마 수익을 많이 낼 겁니다. 장이 잠깐 눌려줬다고 그래가지고 너무 막 걱정을 하지 마시고, 그렇다고 또 너무 많은 매매는 하지 마시고, 적당한 금액으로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진입을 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. 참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도 올려놨는데 이 종목도 보시면은 이 저항대를 못 뚫다가 한번 뚫었다가 다시 입선에서 안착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1차적으로 요까지 아마 꺼놨을 겁니다. 요까지 보시고 볼린저 밴드까지 보시고, 만약 이 종목이 내일 종가를 다시 이 볼린저 밴드를 뚫어 올린다면은 내일은 슈팅 20% 가까운 요 자리까지 슈팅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올려놨는데, 만약 여기서 맞고 못 올라오면은 대신에 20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은 이 종목은 아직 유효한 거니까 이 종목도 한 관심 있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원래 저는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서 강하게 슈팅이 빡 한 방에 나오면은 좋은데 오늘 좀 힘이 약했죠. 앞에 저항대를 맞았는데 그래도 내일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관심 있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
그다음 인트로메딕이라는 종목인 인트로메딕도 뭐 오늘 좀 올랐죠. 다 아침에 올려놓은 거랑 좀 많이 틀린데요. 지금 이제 차트가 아까 전에 이런 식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그런 추세거든요. 근데 좀 맞고 지금 5장 막판에 좀 땡기더만 다시 살짝 좀 눌러놨는데, 인트로메딕하고 KC하고 차트가 좀 비슷하죠. 이런 흐름이죠. 살짝 눌렀다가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두 종목 다 한번 이것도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플래티어라는 종목은 뭐 오늘 상을 갔죠. 아까 전에 올릴 때는 아침에 다 오전에 다 올린 거라서 보시면은 제가 올린 이유가 뭐냐면 이런 형국이 되거든요. 하방으로 가던 차트가 이렇게 돌렸단 말이에요. 돌리면서 이 갭을 띄었잖아요. 갭을 띄우면은 보통 이 전고까지 올라오는데 이 전고 자리가 상자리더라고요. 그래서 아까 이렇게 아마 이 상자리까지 이렇게 꺼놨을 겁니다. 요 정도에서 한 6% 7%대인가? 그때 아마 제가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, 올려놓은 것 같은데, 지금 상을 가서 내일 만약에 이게 뚫어 올린다면 아마 요런 형국이 한번 장대 한번 양봉이 한번 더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살짝 눌러줬다가 요렇게 갈 수 있으니까 요 자리만 이탈하지 않으면 이 종목은 이제 추세가 완전 틀은 거기 때문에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종목도. 이 세경하이테크라는 종목도 보시면은 여기서 내려오다가 여기 보시면은 쭉 골을 파고 다시 올려놨거든요. 21선으로 올려놨는데 볼린저 밴드까지 이제 나왔죠. 만약 내일 요 볼린저 밴드를 다시 뚫어 올린다면 여기까지 15% 정도의 뭐 요까지는 열려 있다고 보여지는 27,600원 요까지는 열려 있으니까 뚫어 올린 다음에 만약 오늘 아까 진입하지 않았다면 이 종목도 뭐 한번 보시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뭐 눌러주고 이탈하면 안 되니까 이 장기 평선 23,800원 정도는 이탈하면 안 됩니다. 이탈하면은 손절을 하셔야 돼요. 제가 아까 쇼박스를 올리는 쇼박스가 요 계속 며칠째 계속 여기서 지금 눌림 자리를 자리 잡고 있는데, 이런 종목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은 만약 내일 요 종목이 뛰어서 올라가잖아요. 그럼 이런 식으로 아마 요 위에 자리를 갖다가 7,900원대 저항대를 갖다가 뚫어 올리지 않을까. 힘만 받쳐준다면은 그럴 수 있겠죠. 근데 요걸 꼭 요걸 뚫어 올린다고 저는 들어가는 게 아니고 요 안에서 단타 구간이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걸 한번 보시고 같이 이제 보라는 거죠. 그리고 제가 아침에 이제 상장주 관련주에 대해 이야기를 해놨는데, 보통 우리가 상장주를 저는 매매를 할 때 어떻게 하냐면 당일 상장주가 힘이 좋거나 아니면 한두 종목이 상을 가서 치고 올라가면은 그런 종목들의 흐름을 일단 먼저 봅니다. 물론 뭐 맥스트나 이런 건 지금 뭐 메타버스에 엮여가지고 이렇게 가고 있지만은 이런 종목들의 흐름이 있죠. 요런 흐름이 추세가 어떻게 가느냐, 그리고 요 치고 올라갈 때 20선을, 요 노란 선이 20선인데 20선을 이탈하느냐 안 하느냐를 제일 먼저 봐요. 요런 이제 저항대의 매물을 갖다 뚫어 올려 가지고 이 볼린저 밴드와 까만색 볼린저 밴드와 노란색 20선의 이격이 좁아진 상태에서 20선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받거나 아니면 뚫어 올리는 종목들, 그런 종목들이 저는 잘 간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럼 만약 이 자리를 놓쳤다. 그럼 놓쳤으면 이 까만색 볼린밴드를 타고 가던 종목이 눌림이 나왔는데 20선까지 눌림이 나왔는데 밑꼬리를 잡아 당긴다든가 또는 안 빠지다든가 아니면은 뭐 못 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쌍바닥을 찍는 형국이 된다. 그럼 이런 종목들은 보통 전고 자리까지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여유가 있는 거겠죠. 여기 이게 제 본 차트인데 여기 보면은 미리 제가 다 꺼낸 거거든요. 이거는 이 방향성을 보고 흐름을 보고 이렇게 꺼낸 건데, 여러분들도 차트에다가 그림을 많이 그려보세요. 그림을 많이 그리다 보면은 흘러가는 이 방향성이 많이 보여질 겁니다. 이노데이비라는 종목도 뭐 마찬가지죠. 메타퍼센트 살짝 눌렀다가 다시 올라가 슈팅이 나왔는데 내일도 뭐 이 자리 이탈 안 하면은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위로 치고 반등 나올 수 있는 충분히 여력이 있는 종목이겠죠. 그 다음에 신규 상장주에 지금 흐름이 좋은 종목들이 정말 많아요. 그 종목들을 보면은 요런 흐름이 타고 가는 흐름 자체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. 그죠? 턴을 했을 때 요 종목이 이탈하면 안 되는 자리, 저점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이런 종목들은 얼마든지 더 갈 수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이 흐름 자체가 지금 쌍바닥을 찍고 이렇게 돌았었잖아요. 여러분들이 요런 자리에서 보실 줄 알아야 돼요. 요런 자리에서 이제 추세가 하방으로 가던 종목이 요런 흐름을 저점을 뚫어 올리면은 만약 이 자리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이 종목은 계속 우상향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으면은 알고 매매를 하는 거랑 모르고 매매하는 거랑은 천지 차이 나니까 여러분들이 꼭 공부를 해가지고 본인 걸로 만드셔야 돼요. 이게 이 흐름 자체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. 크래프톤도 며칠 전에 아마 제가 카페에도 올려놨을 겁니다. 요 자리를 뚫어 올렸기 때문에 대칭으로 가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 있다고. 이게 <clears throat> 여기 강력한 자리를 만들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여기 지금 변곡이 생겼는데 요 변곡 자리를 봤을 때 저는 요렇게 보거든요. 여기 요 더 올라갈 수, 한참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뭐 오늘 종가를 이탈하지 않으면, 저가를 이탈하지 않으면은 이 종목은 뭐 내일 종가 위에서 놀거나 아니면 볼륨인들을 타고 간다거나 이래 되면은 내일도 한 번 더 시세를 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우리가 뭐 종목이 이렇게 뜨다 보면은 항상 추격을 많이 하는데, 추격보다는 되도록이면 눌림 자리에서 기다리는 매매를 한번 해보세요. 이 노란선 일봉상에서 이 밑으로 가던 종목이 이 노란선을 뚫고 안착을 해 이 20선을 이탈하지 않는 종목들 위주로, 또는 올라갔다가 20선, 이런 자리들이 다 매수 타점이거든요. 그리고 선을 계속 그리다 보면은 이 저점과 이 저점을 연결하면은 다음 타점이 나와요. 고점과 고점을 연결했을 때 이 고점을 뚫어 올려갖고 안착을 하면은 다음 타점이 나온다는 거예요. 이 20선에 올라가면은 이런 자리에서 다시 지금 만약에 추격을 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끊어하면은 이런 자리들이 20선이 올라오면서 다시 눌림이 나올 때 잡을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생기니까 항상 추격을 하지 마시고 매매를 했으면 합니다. 뭐 지수는 조금 하락을 했지만 그래도 뭐 종목 자체는 많이 올라간 거니까 개별 종목도 많이 올라가죠. 그리고 상가는 종목도 뭐 오늘 좀 많이 있으니까 그리고 수익 낸다고 막 너무 막 그 하지 마시고 적당한 선에서 주면은 적당히 챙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지금 메타버스 관련주 중에서 이렇게 너무 많이 올란 주들 있죠. 요런 관련 이렇게 많이 올란 주 종목들은 되도록이면 추격을 안 했으면 싶습니다. 왜냐면 물리면은 좀 머리 아프죠. 이제 출발하는 종목들 있죠. 치고 올라가는 종목도 아직 많이 안 올라간 종목도 있으니까 이 코세스 같은 종목도 이런 종목도 아직 많이 안 올라갔기 때문에 다른 종목에 비해서 뭐 자이언트 스텝처럼 이렇게 신고가로 가는 종목들은 잡기가 조금만 흔들어도 우리가 솔직히 올라가면 다 틀리거든요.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조심해서 되도록이면 바닥권에서 이제 치고 올라가는 종목들 있죠. LMS 같은 이런 종목들도 메타버스로 엮여 있으니까 이제 뭐 이 보이시죠? 요런 식으로 가다가 고를 팠는데 뚫고 안착을 해갖고 요 자리만 이탈하지 않으면 이 종목은 20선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이런 종목들은 다시 찍고 이렇게 올라갈 여력이 충분히 있는 종목들이니까 이런 종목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오늘 하루 수고 많았고요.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